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자, 오늘은 신나고 즐거운 스팀 할인 및 에픽 무료 게임 소식을 얄짤없이 Let's get it 해버리는 날이죠. 특히나 오늘은 에픽 무료 게임이 무려 3개나 풀려버리는군요. 덜덜덜덜. 아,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스팀 할인은 대부분 새벽 시간대에 끝나버리니까요. 알려드린 마감 날짜보다 하루 일찍 구매하셔야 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신나고 재밌게 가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오늘의 첫 번째 할인 게임은 피파22입니다. 오호, 피파 할인 기다리셨던 분들 많으시죠? 제가 다 압니다. 저번에 얼티밋만 할인해서 많이 아쉬웠었는데 이번에는 드디어 스탠다드 할인도 함께 등장했네요. 명실공히 축구 타이틀 중에서는 최고의 게임으로 물론 새로운 시리즈가 나올 때마다 전작과 바뀐 게 하나도 없다고 많은 욕을 먹기도 하지만 축구 게임이 이만한 게 또 없어서 안 하기도 애매하고 무엇보다 한번 시작하면 또 미친듯이 빠져버리죠. 피파 22는 11월 25일까지 스팀에서 일반판은 40% 할인 가격 39,600원에 얼티밋은 40% 할인 가격 52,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판의 경우 이번이 첫 할인이고 얼티밋은 역대 최저가인데요. 피파 얼티밋 모드를 빡세게 하시지 않을 분들이라면 일반판으로 get it! 다음 할인 게임은 데스 스트랜딩입니다. 와우! 엄청나게 심오하고도 어려운 배달 게임의 등장. 뚜둥. 여러분들은 전설의 배달부 샘 브리지스가 되어 데스 스트랜딩 현상으로 완전히 바뀌어버린 세상과 맞서기 위해 단절된 미래의 파편을 들고 부서진 세계를 한 걸음씩 연결하기 위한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뭐 사실 말이 택배 게임이지 실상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은데요. 오토바이도 타고 트럭도 타고 다리도 짓고 건물도 짓고 짚라인도 짓고 매우 다양한 활동들을 수행해 나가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최고의 배달을 완수해야만 합니다. 2019년 최다 GOTY를 수상할 정도로 갓게임의 반열에 올라와 있지만 게임 소재가 상당히 낯설다 보니 적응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더군요. 데스 스트랜딩은 11월 25일까지 스팀에서 70% 할인된 가격 19,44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와우, 70% 할인은 이번이 처음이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건파이어 리본입니다. 오호! 얼리 액세스를 거쳐서 며칠 전에 정식 출시된 타이틀로 뭔가 이 장르 저 장르의 특징들이 하나로 결집되어 있는데요. 1인칭 FPS의 시점, 그리고 로그라이트의 랜덤 요소, 마지막으로 RPG 게임에서의 뛰어난 전략이 어우러진 스테이지 박살형 게임입니다. 여기서 주의 깊게 보실 부분은 바로 저 로그라이트. 아무래도 로그라이트형 게임이다 보니 항상 랜덤하게 바뀌는 다양한 스테이지가 결코 게임을 지루하지 않게 만들어주는데요. 이미 플레이해보신 많은 분들의 리뷰만 봐도 굉장히 중독성이 강하고 꿀잼이라는 평가가 자자한 게임입니다. 물론 그래픽이 아기자기하니 귀여운 것에 비해 난이도는 상당히 높다는 건 참고 부탁드릴게요. 건파이어 리본은 12월 2일까지 스팀에서 25% 할인된 가격 15,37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이 정식 출시 후 첫 할인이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돈 스타브 투게더입니다. 싱글플레이 전용으로 출시되었던 혹독한 생존 게임 돈스타브의 멀티플레이 버전으로 여러분은 이상한 생물, 위험, 신비가 가득한 기묘한 신세계를 탐험하게 되는데요. 다양한 자원들을 모아서 아이템도 만들고 피난처도 만들면서 여러분 자신만의 생존 방법을 터득하시며 살아나가면 됩니다. 비공개 게임으로 친구만 초대해서 멀티플레이를 즐기실 수도 있고 아니면 공개방에서 모르는 사람과 함께 게임을 즐기실 수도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대로 Let's get it! 아주 그냥 시간을 잡아먹어버리는 괴물 같은 놈으로 생존 게임 좋아하신다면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돈 스타브 투게더는 11월 25일까지 스팀에서 66% 할인 가격 5,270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이번에 역대 최저가와 동률입니다.
Use your specialist skills to restore nature to your world by tending to the land and creatures to remove all traces of the withering.
다음 할인 게임은 그로우 에버트리의 노래입니다. 뭔가 트레일러에서 힐링형 게임의 대명사 동물의 숲의 향기가 살짝 풍기는 샌드박스형 신작 게임인데요.
By doing so, you'll be rewarded with the resources you need to accomplish your goals.
알라리아라는 세계관을 배경으로 수많은 세계에서 무수한 가지들을 뿌리내렸던 에버트리가 묘목만 남게 되고 여러분은 이 세계에 남은 마지막 연금술사가 되어 신비한 씨앗을 만들고 에버트리를 성장시켜 보호해 나가시면 됩니다.
Help grow your world and banish the withering for good with the miraculous powers granted by the long-forgotten Song of Maria.
저는 플스5로 초반부를 살짝 플레이해봤는데요.
As your worlds begin to grow, new surprises and puzzles will appear.
돌도 박살내고 꽃에 물도 주면서 꽃도 키우고 낚시도 하고 곤충도 잡고 하면서 오랜만에 힐링되는 느낌이 드는 게 꽤 괜찮았습니다.
Thank you for joining us today for an exclusive look at Grow: Song of the Evertree.
아, 물론 이제 조금 더 진행하면 집도 짓고 마을도 건설해야 하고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인 노가다가 시작될 것 같긴 하네요.
We hope we've given you the tools to create an exciting and unique experience, as unique as you are.
그로우 에버트리의 노래는 11월 24일까지 스팀에서 10% 할인 가격 24,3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There is so much more we'll be sharing with you in the coming months. But until then, please wishlist Grow on Steam today and register at growsongoftheevertree.com.
아무래도 신작에다 첫 할인인 만큼 할인율은 조금 아쉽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입니다. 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기다리시는 타이틀 같아서 할인 목록에서 눈에 띄자마자 바로 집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제목 그대로 여러분이 직접 화물트럭의 운전대를 꽉 잡고 다양한 거리를 가로질러서 중요한 화물을 목적지까지 아주 안전하게 배달을 완료하면 되는 게임이네요. 영국, 벨기에, 독일, 이탈리아, 네덜란드 등 다양한 유럽의 도시에서 여러분만의 아주 부드러운 driving skill을 화려하게 뽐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는 11월 23일까지 스팀에서 일반판은 75% 할인 가격 5,870원에 에센셜 에디션은 76% 할인 가격 16,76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에센셜은 차량 꾸미기 용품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일단 일반판으로 끼릿하시고 추가 다른 맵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DLC를 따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 할인 게임은 휴먼 폴 플랫입니다. 이 게임은 상당한 병맛을 자랑하며 엄청난 꿀잼과 웃음 포인트를 선사해주는 게임인데요. 여러분은 말랑말랑한 반죽 모양의 휴먼이 되어서 퍼즐로 가득 찬 초현실적인 공간을 탈출해야만 합니다. 친구들을 초대해서 멀티플레이로 즐기거나 또는 공개방에서 처음 보는 사람들과 함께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 걷고 밀고 당기고 들고 기어오르고 부수고 게임 내의 모든 물체들과 상호작용을 해나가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역시나 이런 게임은 협동 이런 건 개놔줘버리고 배신에 배신에 배신을 때리는 게 기가 막힌 킬링 포인트가 되겠죠. 휴먼 폴 플랫은 11월 24일까지 스팀에서 66% 할인 가격 6,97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테라리아입니다. 2D 샌드박스용 인디게임으로 평점도 좋고 상당히 꿀잼이라고 유명한 게임이죠. 일반적인 샌드박스류 게임들과 마찬가지로 게임의 방향성이 딱히 정해져 있진 않고 자원들을 수집해 집을 짓고 물건들도 제작해 나가며 마음대로 탐험해 나가시면 되는 게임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계속 플레이해 나가시면 이 게임의 본질적인 재미를 찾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현재 테라리아는 11월 25일까지 스팀에서 50% 할인된 가격 5,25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에픽게임즈 무료 게임을 알아봅시다. 이번 주에는 무료 게임이 무려 3개나 풀려버렸는데요. 그중 첫 번째 게임은 바로 길드 오브 던전니어링입니다. 턴 기반 던전 크롤러 게임으로 길드 덱에서 가져온 카드를 사용해 여러가지 방과 몬스터, 함정 및 전리품을 배치하며 던전을 구축해 나가시면 되네요. 여러분은 길드에서 던전에 들어갈 길드원 한 명을 고용해 직접 제작한 던전 속으로 길드원을 집어넣고 그 던전을 클리어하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은근히 전략 게임 느낌이 나서 재밌어 보이긴 하지만 한글이 안 돼서 무료 게임이 아니라면 추천드리기는 힘든 게임이네요. 일단 그냥 라이브러리로 끼리! 길드 오브 던전니어링은 11월 26일 새벽 1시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십니다. 다음 무료 게임은 키드 A 엠네시아 엑시비션입니다. 이 게임은 조금은 특이한데요. 뭐 사실 게임이라기보다는 가상의 전시회장 같은 공간에서 여러분이 캐릭터를 움직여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음악을 감상하는 그런 타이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영국 밴드 라디오헤드의 키드 A와 엠네시아 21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제작된 특별 컨텐츠로 음악 종류는 대부분 락이라고 합니다. 키드 A 엠네시아 엑시비션은 에픽게임즈에서 11월 26일 새벽 1시까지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십니다. 오늘의 마지막 무료 게임은 네버 얼론입니다. 이 게임은 이누이트 설화를 바탕으로 한 알래스카 배경으로 펼쳐지는 퍼즐 게임인데요. 알래스카 원주민 커뮤니티와 직접적으로 협력하여 제작한 게임으로 여러분은 소녀와 여우 두 개의 캐릭터를 전환해가며 그들이 가진 고유의 기술과 능력으로 퍼즐들을 해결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래픽, 스토리, 음악은 나름 괜찮은 것 같지만 문제는 이 조작감이 최악이고 또 이야기를 따라가는 듯한 플레이 방식이 딱히 즐거운 게임을 한다는 느낌이 안 나서 별로라는 분들도 많이 계시네요. 네버 얼론은 11월 26일 새벽 1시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십니다.
Following their tracks.
자, 마지막으로 다음 주 무료 게임 소식인데요.
Footprints will show you their pace and direction, while droppings tell you how recently they passed.
다음 주 무료 게임은 바로 더 헌터 야생의 부름입니다. 리얼 사냥 게임으로 꽤 유명한 타이틀인데요.
Once you spot the animal, you may need to get closer without.
자세한 소식은 다음 주로 Let's get it! 여러분, 오늘 이렇게 스팀 할인 및 에픽 무료 게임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이번 주 할인 게임들 중에서는 아무래도 피파가 가장 눈에 띄는 것 같네요. 그리고 에픽 무료 게임은 많이는 풀어주는 것 같지만 역시나 뭔가 아쉬운 느낌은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뼈.